감나무묘목전정방법. 감나무 묘목을 심고 난 후 어떻게 키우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묘목을 심는 영상은 촬영하지를 못했고, 묘목을 심고 난 후 주간을 잘라줘야 하는데 마침 그대로 키우고 있는 잘못된 사례가 있어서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의미에서 공유를 해봅니다. 묘목을 심고 주간을 자르지를 않아서 지금 이렇게 자란 모습이거든요. 계속 주간이 커 나가기만 하고 주지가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안 자르고 키우면은 이런 모습이 돼 버린다는 거죠. 이런 것도 하나의 사례가 된 것 같아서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 이런 어린 나무를 키울 때는 보통 변칙 주간형으로 우선 키웁니다. 변칙 주간형으로 키우다가 점차로 수고를 낮추면서 개심자연형 쪽으로 바꿔주는데, 변칙 주간형으로 키울 때 보통 가지수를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를 가져가죠. 그러다가 변칙 주간형이라 하더라도 또 점차 수고를 낮추면서 최종적으로 한 네 개 정도의 주지를 가지고 가는데, 묘목을 심고 주간을 자르지를 않으니까 주지들이 나오지를 않았습니다. 보통 주지를 붙일 때는 이 지면에서부터 대략 사십 센티미터 되는 곳에 일 주지를 붙이는데, 일 주지의 분지각도는 수직각도로 주간으로 기준을 한다면은 오십 도 정도입니다. 오십 도 정도 되게 일 주지를 붙이고, 이 주지를 붙일 때는 일 주지에서부터 대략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를 두고 이 주지를 붙입니다. 이 주지의 분지각도는 한 사십오 도 정도 되죠.
사십오 도 정도를 유지하고, 그 다음에 이 주지에서 삼 주지를 붙일 때 거리는 대략 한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되는 곳에서 삼 주지를 붙입니다. 삼 주지의 분지각도는 대략 한 사십 도 정도 됩니다. 사십 도 정도 되게 유지를 하고, 사 주지를 붙일 때는 이 삼 주지에서 대략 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곳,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곳에 사 주지를 붙이고 분지각도는 삼십오 도 정도 유지하게 사 주지를 붙입니다. 그리고 뭐 오 주지, 오 주지는 한 뭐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되게 다들 붙이면 되겠죠. 한 오 주지. 이런 이 정도로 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로 주지를 가져가다가 아직은 주지가 완성된 상태가 아니니까 주지수를 좀 많이 가지고 가다가 어느 정도 수형이 잡히면서 일 주지, 이 주지, 삼 주지, 사 주지를 확정을 하고 잘라버리고 이, 키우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어린 나무일 때는 주지의 방향과 간격만 잘 붙여놓고 잘 유인만 하면 되거든요. 이 어린 나무를 유인할 때는 가지를 잘라서 유인을 할 수도 있고 또 줄로 매어서 눕혀서 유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어린 나무일 때는 차라리 줄을 매어서 눕히면서 유인하는 게 오히려 더 쉽습니다. 이게 가지를 전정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유인해 나가는 것보다. 묘목을 심고 바로 잘라야 되는데 일 년이 지났지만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제 잘라줍니다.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부분에서 잘라주겠습니다. 주간을 자르고 난 다음에 옆에 장가지들은 놔두습니다. 방향도 서로 좀 다르게 크고 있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이 가지들이 튼실하게 자라서 주지 역할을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숨은 눈들에서도 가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자라는 거 봐서 어떤 게 더 마음에 드는 가지가 나오는지 보면서 선택을 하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이렇게 두습니다. 주간을 여기서 잘라주면은 여기에 있는 눈에서 세력이 아주 좋은 수직으로 가는 가지가 나옵니다. 이 가지는 주간을 계속 연장해 가면서 키워야 되는데 또 이 가지가 대략 한 사십, 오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또 잘라주면은 또 가지들을 내고 주간이 계속 연장은 그런 식으로 키우면 되는 거죠. 주간을 잘라주고 나면 이렇게 자란다는 사례입니다. 묘목을 심고 난 그 해에 묘목을 잘라주니까 옆에 있는 눈에서 이렇게 가지가 하나 튼실하게 나왔습니다. 거의 수직으로 자라고 있죠. 수직으로 자라고 있는데 또 그 해에 여기서 또 잘라줬죠. 주간을 연장하기 위해서 잘라준 거리가 보면은 한 뼘하고 조금 더 되니까 대략 한 삼, 사십 센티미터 되는 부위에서 잘라주니까 또 옆에서 가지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별로 튼튼하게 자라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주간을 계속 연장해 나가는 방법이죠. 근데 이 가지들이 별로 튼실하게 자라지를 않았습니다. 이 나무가 땅이 그래서 그런지 잘 자라질 않는 것 같은데, 어린 나무일 때 변칙 주간형으로 키우지만 아예 처음부터 개심자연형으로 키우기도 합니다. 어린 나무일 때부터 개심자연형으로 키우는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주간을 자르고 개심 자연형으로 키우는 나무인데 이때는 가지들을 많이 남겨놓았다 싶을 정도로 조금만 잘라줍니다. 왜냐하면 가지가 어리기 때문에 햇볕도 가리지도 않기 때문에 주지가 크는 것을 보면서 나중에 세 개 내지 네 개의 주지를 확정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이렇게 어린 나무는 주지 후보들을 유인만 해주면 됩니다. 묘목을 심고 난 다음에 주간을 잘라주지 않고 자랐던 모습이었는데 지금 일 년 지났지만 이제 지금에서야 주간을 잘라주고 주지들을 또 붙여나가야 됩니다. 묘목을 심고 난 후 주간을 잘라줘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의 사례였습니다. 감사합니다.